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잠언 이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거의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떤 의도를 갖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문제가 될 때 종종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내 말은 그게 아니었어. 내 의도는 그게 아니었어. 그것은 그도 또 나도 그리고 하나님마저 속이는 일입니다. 미안해라는 말은 부끄러운 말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그 말은 회복과 치유를 일으키곤 합니다. 미안해라는 말처럼 힘이 있고 큰 말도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큰 사람의 언어입니다. 용기 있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언어입니다. 그러나 변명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회피하는 일입니다. 골을 깊게 하며 벽을 세우기도 하며 등을 돌리기도 합니다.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하나님은 말 이전의 마음을 아십니다. 사람의 의도와 본심을 아십니다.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모두 정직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감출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것을 알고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를 보십니다. 그리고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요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약속하신 하나님께 대한 인정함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 이전에 내면의 마음이요 동기입니다. 또한 그의 결말인 행위입니다. 선한 마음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말과 착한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을 편안하게 하며 나를 복되게 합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아멘.